두 번째 섹션은 언론이 모두 통제되고 광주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 쉽게 말할 수 없는 국내 상황 속에서 어떻게든 이 사실을 알리고자 노력했던 푸른 눈의 목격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피나는 노력이 있어 5.18 민주화 운동은 전국화되기에 앞서 세계화가 먼저 되었습니다. 광주항쟁 당시 미국 평화봉사단 소속으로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했었던 팀 원버그는 자신이 광주에서 보고 들은 것을 광주항쟁, 목격자의 견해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보고서인데요. 항쟁 직후 도청에서 시신을 수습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했었던 팀 원버그는 광주항쟁이 알려진 것처럼 외부의 불순 세력에 의해 사전 계획된 것이 아니라 공수부대의 과잉 진압과 학살에 따른 자연 발생적이고 자발적인 시민 저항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 논문에서 역설하고 있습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잘 알고 계실 인물이 바로 위르겐 힌츠페터인데요. 독일 제1공영방송 아시아 특파원이었던 힌츠페터는 광주 현장을 필름에 담았고 22시간에 걸쳐 검문을 뚫고 도쿄까지 직접 가지고 갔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광주 소식을 접한 세계 언론의 기자들이 광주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편견 없이 광주의 소식을 전달했고 이는 해외 언론을 움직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 자료는 1980년 6월 2일자 뉴스위크 국제판 원본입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는 1980년 당시 미국판, 국제판 두 판본이 있었고 국내에는 미국판이 유통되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이 기사 원문을 그대로 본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당시 신군부가 철저한 검열을 통해 5.18 관련 기사를 절취하거나 먹칠하여 비판의 흔적을 지웠기 때문입니다. 국회 도서관이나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뉴스위크 해당 페이지를 봐도 차례의 제목은 먹칠이 되어 있고 본문 기사는 절취되어 4쪽에서 11쪽으로 바로 건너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이 해외 개인 소장자로부터 확보한 원문에는 첫 머리에서부터 5.18은 6.25 전쟁 이후 한국에서 발생한 폭력 사태 중 최악의 사건이라고 신군부에 대한 비판을 가감없이 적으면서 광주의 참상과 신군부가 자행한 폭력, 한국의 정치적 상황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아놀드 피터슨은 5.18 당시 광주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인물로 미국 CBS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광주의 진실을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1995년에 5.18 광주 사태라는 책을 발간했는데요. 신군부의 헬기 사격에 대한 사진과 목격담이 서술되어 있어 5.18 진상규명과 관련하여 최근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활동하던 또 다른 선교사 헌틀리 부부는 위험을 무릅쓰고 광주항쟁 사진을 해외로 전해 광주의 진실을 가감없이 알렸습니다. 또 미국 장로교 잡지에 에세이를 기고하면서 광주의 일은 광주만의 일이 아니라 독재를 겪고 있는 개발도상국 시민의 보편적인 아픔이며 선교사들은 이를 외면하지 말고 증언하여 국제사회의 관심을 불러일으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캐나다 등 해외에서는 한국의 민주정치 발전을 후원하기 위한 단체가 결성되어 활발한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 단체들은 광주항쟁의 진상을 적극적으로 알려나가면서 한국 정부에도 압력을 행사하여 한국의 인권 개선을 촉구하였습니다. 이 사진 속 여성은 유신정권기 한국에 파견되었던 선교사 린다 존스입니다. 선교사들의 네트워크인 월요 모임의 회장이었던 린다 존스는 광주의 월요 모임 회원들이 전한 정보로 5.18 소식을 낱낱이 접하고 있었고, 광주항쟁이 한참이었던 5월 21일에 시카고 트리뷴지에 편지를 보내 광주항쟁에 대한 미국 정부의 소극적인 태도를 미국 시민들에게 알려달라고 읍소하기도 했습니다. 린다 존스는 자신이 수집하고 정리한 한국 활동 관련 기록들을 지난 2004년 민주화 운동 기념사업회에 기증하였습니다.